3.9 업데이트 패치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세 가지 신규 공룡과 혼종부터 살펴보죠. 첫 번째 아니만타륵스. 잘 알려지지 않은 갑옷 공룡이 에픽 등급 민첩 탄력 속성으로 출시됩니다. 요즘 신규 공룡 중 최소 한 마리는 듣보 공룡을 출시해서 조금이라도 알리려 하는 모습은 좋은 것 같습니다만 정작 근본 공룡들은 안 나오고 있는 건 한편으로는 아쉽네요. 두 번째 유니크 등급의 에스테메노스쿠스, 이름이나 생긴 거나 혼종같이 생겼지만 엄연히 실존했던 고생물입니다. 페름기에 서식한 단궁류 중 하나인데 생긴 게 왕관을 쓴 것 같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오랜만에 비혼종 유니크가 나와주었네요. 이렇게 되면 유니크 비혼종 공룡이 총 5종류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알랑키닥틸루스. 아, 젠장 또 무리생물 에이펙스야. 개인적으로 알랑킬로케라톱스의 대형익룡 모션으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무리생물로 나온 거 매우 띠껍습니다. 스킬 이름 중 드래곤 브레스가 있는데 루디아는 그냥 감다디가 맞네요. 어떻게 이런 역대급 간지나는 스킬을 드래곤을 닮은 대형익룡이 아니라 소형익룡 무리생물한테 줄 수 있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심지어 외형도 너무 단순한데 해외 유명한 디자이너가 그린 이 버전대로 나왔으면 여론이 지금보다 훨씬 좋았을 것 같네요. 다음은 브롤 리뉴얼에 대한 소식입니다. 4대4 팀전투 모드가 기대했던 유저들에게 통수를 치듯 엄청난 실망감을 주면서 잠시 중단되었었는데 유저들의 피드백을 적극 수용해서 확실하게 개선된 모습으로 10월 말에 재개한다고 합니다. 우선 공룡풀을 넓혀야 하는데 몇몇 사기캐들만 밴을 하고 모든 생물을 쓸 수 있게 해주던지 아니면 시즌마다 특정 등급 내 생물들만 제한을 했어야 했는데 늘 나오던 애들 위주로만 나오다 보니 픽과 조합의 다양화는커녕 일반 PVP 전투보다도 더 정형화되어 있어서 혹평이 많았죠. 거기다 치명적인 전투 버그들은 덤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잘 고쳐졌으면 좋겠네요. 세 번째 소식, 연령조사. 이걸 이제 와서 한다고? 좀 어이가 없지만 공룡을 다루는 게임치고 얼라이브가 은근 연령 제한이 높습니다. 더 게임은 초딩도 이용 가능한데 반해 이 게임은 15세 이상이죠. 게임 난이도가 더 게임에 비해 높은 거 말고는 이유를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건 사실 6살짜리 꼬마도 임의로 20살로 바꾸면 그만 아닌가 조사하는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 번째 소식, 스트라이크 전용 생물.
프루사우루스 2세대 찰리, 델타, 블루파라사우롤로푸스 룩스, 디아블로케라톱스. 위 6마리의 생물들은 앞으로 이슬라 전용 생물처럼 스트라이크 이벤 보상으로만 얻을 수 있게 제한한다고 합니다. 아니, 하나라도 맵 상시 스폰으로 해줘도 현찮을 판에 신캐도 아니고 기존 생물 수급을 독점으로 제한하는 건 누구 대가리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대신에 프리미엄 인큐베이터 추가. 기존의 가장 달달한 보상은 노란 깡통이라 불리는 에픽 인큐였죠. 이제 이거보다 더 푸짐한 보상이 들어있는 프리미엄 인큐베이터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에픽 인큐에서 코인이 10,000개 정도 나왔으니 프리미엄 인큐엔 한 3만 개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태껏 욕한 거 전부 취소. 다시 찬양 갑니다. 생물들 버프 패치, 여러 하위몹들을 버프해 주었는데 메갈로케비아 버프가 눈에 띄는군요. 신규 에펙 중 조명을 한 번도 못 받아서 버림받은 녀석이 분명합니다. 버프를 받아도 현 메타에 큰 영향력을 주지 못할 것이란 의견들이 지배적이군요. 이렇게 오늘 3.9 업데이트 패치노트 요약 정리해보았습니다. 신규 생물이 3가지밖에 없어서 약간 김 빠지는데 인도랩터의 최종 혼종인 인도키키온, 대형 육식공룡 사우로파가낙스 등 유출된 생물들이 더 남아있지만 할로윈 시즌까지 미뤘다가 후속 출시할 것으로 유력하다고 합니다. 그냥 신규 유출 생물들 한 번에 다 내지 분할해서 띄엄띄엄 출시할 바엔 처음부터 유출을 하지 말았으면 하네요. 이건 뭐 말하려던 거 안에서 사람을 더 빡치게 하는 거랑 뭐가 다를까요? 이번 패치노트는 절반만 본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상 10월 업데이트는 할로윈 시즌이 메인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뭐랄까, 밥을 먹다가 만 느낌이랄까. 과연 이 업데이트가 얼라이브의 정상화의 시작일지 망게마의 쐐기를 박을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포바.